지방선거.
네네. 그렇군요.
서울시장 선거 출마를 접으셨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왜 그런데? <laughs> 네.
어느 날부터 이렇게 밥을 안 먹어도 시장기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시장기를 못 느껴서 시장 출마를 안 한다.
네. 그 전에는 밥을 먹어도 시장기를 많이 느꼈어요.
네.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밥을 안 먹어도 시장기가 별로 없어.
네.
그래서 시장을 접었죠.
아니, 근데 실제 그 시민들께 여쭸잖아요.
네네.
SNS를 통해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의견을 구했어요.
네. 네네.
그 결과를 보고 판단하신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거였어요. 정청래는 행정보다는 정치. 다. 그리고 서울시장이라는 어쩌면 수세적인 행정가라기보다는 좀 더 공세적인 정치가.
네.
그래서 최전방 공격수 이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최전방 공격수. 예, 예.
그리고 당신이 돌아갈 자리는 서울시청이 아니라 국회다.
네.
이런 얘기가 대체적으로 많았어요.
마포다?
마포를 포함해서.
<laughs> 마포를 포함해서.
그래서 제가 그렇게 표현했죠. 많은 제가 여쭤본 분들 그 의견들은 당신은 축구선수, 그 축구선수 중에서도 최전방 공격수인데 왜 자꾸 농구 코트에서 뛰려고 그러느냐.
네.
당신이 축구를 할 때 가장 빛났다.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역할과 포지션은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아니다 라는 주문을 많이 하셨어요.
네. 다음 총선에는 출마를 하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서울시장 계속 안 나오실 거예요?
이제 이번 선거 끝나면 4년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laughs> 네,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그때 또 시장기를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딴 데로 고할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으니까. 아, 딴 데로 갈 수도 있고.
네.
<laughs> 그건 알 수가 없다.
네.
근데 지금 보니까요, 지금 많이 후보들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뭐, 올 초부터 막 뛰기도 하고, 뭐, 당내 경선도 뜨거울 것 같고.
네.
근데 대체로 눈치 작전을 해서 5월 초 정도까지는 후보를 좀 감출 것 같다. 이런 보도도 있어요. 근데 드러내놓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니, 뭐, 감춰질래야 감춰질 수가 없고, 다 뛰는 게 보이던데요, 뭐.
그렇죠. 네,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그 지방선거 결과. 물론 이제 지금 당인이시기 때문에 자당에게 유리한 <laughs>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제 이런 거죠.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 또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지지그룹들은 첫째, 분란 없이 가라예요.
네. 분란 없이 가라.
예. 경선 과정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되 좀 볼썽사나운 짓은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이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마 이번 지방선거 경선 과정에서 내부 총질러들은 아마 망할 것 같다.
네.
그래서 그런 걸 잘 읽어야 돼요, 지금. 그리고 이제 어쨌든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께서는 문재인 정부 성공, 이것이 최종 목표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나서 정권 재창출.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하는 인물이 누구냐, 이런 것이 첫 번째 기준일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5개 정당이 있잖아요.
네.
원내에. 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이렇게 있는데요.
네.
어떻게 좀 될 거라고 보세요? 민주당의 경우에는 9 플러스 알파, 그다음에 자유한국당은 6 플러스 알파, 수성론, 그리고 대구시장 선거에서 뺏기면 자유한국당 문 닫겠다라고 홍준표 대표가 이미 일찌감치 선언을 한 바 있거든요.
네. 일단 이런 큰 선거에서 정당에서 후보를 내지 않는다는 것은
네, 일단. 네.
장애 가지 않는 거죠.
장애 가지 않는 거다.
네.
그럼 후보를 안 낼 거라고 보세요? 자유한국당이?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사실은 일여 다 야구도잖아요.
그렇죠.
가뜩이나 지금 지지율이 야당이 없는 상태에서 일여 다야 구도에서는 필패 구도잖아요.
네.
후보 구도상. 그렇게 봤을 때 야권들이 보통 이제 우리 민주당이 야권일 때도 야권연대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네. 야권연대, 예.
그래서 야권연대를 하냐 마냐.
또 나오더라고요. <laughs> 정치면에. 예.
이것이 이제 그렇습니다.
야권연대 변수.
변수가 되는데 당락을 좌우할 정도는 아닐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서울시장에서 1대1 구도가 만들어진다면 그 싸움은 볼만할 것이다.
네.
당 지지율과 관계없이.
아,
예를 들어서 안철수로 후보 단일화를 한다.
예. 예.
자유한국당 후보가 별로 없습니다.
예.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민주평화당도 그렇고 뭐 정의당도 뭐 특별한 주장이 좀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런 구도가 형성이 되면 한번 해볼 만한데 정의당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낼 것이고, 그리고 또 민주평화당과 안철수와의 그 앙금, 감정 이런 걸 봤을 때 민주평화당이 밀어줄 것 같지는 않다.
네. 네. 앙금정치. 예. 예.
그래 본다면 야권연대는 뭐 수도권 이런 데서 뭐 논의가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쉽지 않다.
예. 자유한국당이 서울시장 후보를 못 낸다.
네.
아니, 안 낸다. 못 낸다 그러면 기분 나쁘니까 안 낸다. 이거 어떤 정치의 시그널로 해석해야 됩니까? 지금 다 많이 인구의 회자는 됐으나 아무도 나오겠다는 사람이 없어요.
핵심은 이겁니다. 득표율이 15%가 안 되면 선거 비용을 보전을 못 받잖아요.
네. 아, 그렇죠. 15% 자신이 없는 거예요?
15%가 넘어야 100% 보전받고 10%를 넘어야 절반을 보전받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후보들의 입장에서는 당이 선거 비용을 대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수십억 대 돈이 들어가는데 내가 10% 못 받으면 그냥 3, 40억 그냥 날리는 거예요.
그렇죠. 후보 개인이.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지금.
아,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15%를 걱정할 상황이잖아요.
돈 때문에.
다른 모든 야당들이.
네.
그럼 15%가 안 나오면 그냥 모르겠어요.
네.
재벌들은 뭐 그게 별 큰 돈이 아닐지 몰라도 뭐 그냥 3, 40억 그냥 날아가는 건데.
와, 이게 돈 때문에 자유한국당 후보들이 안 나오려고 한다.
그래서 아마 네, 정치인은 무조건 나가야 되죠.
근데 이제 정치적으로는 서울시장 후보,
그러니까 당의 입장을 무조건 내보내야 되는데 출마하는 후보 개인의 입장으로는 재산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예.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것이 언론에서는 크게 짚지는 않던데 제가 봤을 때는 출마를 주저하게 만드는 핵심 요인이다.
네. 아, 그렇죠. 이슈 파이터를 보셔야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은.
뉴스공장 이런 데서는 잘 얘기 못해요.
<laughs> 근데 그 정치적으로 그래도 제1야당이 서울시장 후보 정도는 내줘야 이른바 명함을 좀 내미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뭐 다 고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선거에서.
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일종의 무공천 연대가 된다면 이후에 정치 과정에서 합당. 뭐 바른미래당은 절대 그런 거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판도라에서 그런 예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
자, 자유한국당 그때 뭐 바른미래당, 그때는 이제 국민의당이었죠.
네. 네. 네.
바른정당, 국민의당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때 남경필 지사, 그다음에 유정복 시장, 서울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 세 보수정당이 한 명씩만 내자 돌아가면서 3분의 1 분점 이렇게 연대할 가능성을 제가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뭐 바른정당과 국민의정당이 이제 합쳐서 바미당이 됐고 민주평화당이 됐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은 좀 더 줄어들었어요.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러기 이전에는 저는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거든요.
네.
하나씩 내는 거죠, 세 정당이.
그렇죠. 뭐 사이좋게?
네.
<laughs> 근데 이런 건 어떻습니까? 지금 지방선거에서 90%가 넘는 시민들이 투표에 참여하겠다. 물론 실제로는 얼마나 참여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지방선거에서 이렇게 나온 것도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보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보수야당들은 문재인 정부 심판론, 그러니까 지난 1년간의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을 하겠다. 중간선거 성격이, 중간평가 성격이 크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 90% 거꾸로.
그 거꾸로예요, 거꾸로. 네. 그 주장을 거꾸로. 그러니까 뭐냐면 87년 6월 항쟁 이후에 7, 8, 9월 노동자 대투쟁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정치적 공간이 넓어졌을 때는 대중의 진출이 각계각층으로 다 일어나고 있거든요. 저는 미투 운동도 이것과 무관하지 않다.
미투. 예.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이제 일상적으로 이게 쌓인 적폐 이런 것도 젠더 폭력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고발하자.
예. 그렇죠. 예.
이런 어떻게 사회 분위기가 형성됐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일어날 수, 용기를 갖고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런 적이 없어요. 혁명적 상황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촛불혁명 이후에 저는 1894년 갑오농민혁명 이래 123년 만에 처음으로 성공한 민주주의 혁명이다.
아, 예.
촛불혁명이 그런 역사적인 뿌리를 갖고 있거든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어떻게 보면 투표율이 높게 우리가 90% 이상이 투표하겠다는 것은 적폐 세력을 우리가 투표로서 심판하자는 의미가 더 크지 자유한국당이 주장하는 것처럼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자는 것은 본질을 잘못 짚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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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민주당의 압승?
민주당이 자만하지 않고 오만하지 않고 우리가 다 이긴다 이렇게 떠들고 다니지 않는다면 압승할 가능성이 높죠.
네. 네. 네.
겸손 모드로 간다면.
겸손 모드로 가야 된다.
네, 지금은 고개를 숙일 때입니다.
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니까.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난 대선까지를 촛불혁명의 한 세트로 본다면 촛불혁명 이후에 있는 첫 번째 전국선거다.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선거에서 어떤 표심이 드러나느냐에 따라서 개혁을 더 밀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이 길이 아닌가 봐 이런 생각을 또 정부가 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민주당의 지지율이 50%가 좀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대통령의 지지율은 65, 70 이렇게 돼요.
예.
그러니까 한 20% 이상의 차이가 좀 나죠.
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정당을 지지할 때는 좀 당파성, 정파성이 이제 가미가 되는 거죠.
네. 예.
어느 정당을 지지하느냐.
예. 예.
근데 그런 것과 관계없이 문재인 대통령은 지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선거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 성공의 기반을, 기틀을 마련하자라고 표심이 움직인다면 정당 지지율보다 더 큰 격차로 민주당이 압승할 가능성도 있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정청래 의원님 나오자마자 웃겨주시네. 오래오래 출연하세요. 오래 사세요. 이런 분위기. <laughs> 장수만세 분위기로.
네.
네, 그리고 삿바 싸움 부분 이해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이런 시청자들의 의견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 소리에 너무 놀랄 필요 없습니다.
바람 소리에 너무 놀라지 마라.
사자는 바람 소리에 놀라지 않아요.
문청이에요?
네? <laughs> 한때 문청이었어요.
<laughs> 문학청년이에요? 아, 한때 기자도 기자.
그러니까 초중고 때 문예반만 했었고, 그래서 문예반만 했어요, 저는.
아, 예.
그리고 대학 때는 학보사 기자하고, 그래서 저도 해직 기자 출신입니다.
네. <laughs> 어디에 직 기자예요?
대학 학보사 기자. <laughs> 스스로 해직했어요.
<laughs> 아니, 퇴직 기자예요, 퇴직 기자?
아니, 중간에 그만뒀어요.
아, 중간에 그만두세요?
네.
예. 말씀 주신 대로 정말 이 촛불혁명의 뿌리가, 3.1운동, 그러니까 3.1운동이 촛불혁명의 뿌리다. 이제 이런 말씀을 지난 기념사에서 대통령 하셨는데,
이제 그게 뭐냐면, 갑오농민 전쟁.
네.
그때 이제 외세를 끌어들인, 일본과 청나라를 끌어들이는 아주 안 좋은 것이 계기가 됐지만, 결국은 대한민국 한국 현대사 중에서 민주주의를 하자라고 최초로 부르짖었던 게 갑오농민 전쟁이에요.
네. 예. 민주.
그래서,
아니었으면 우리가 양반공화국.
그렇죠.
<laughs>
그때 그 시절로 본다면 그 역모거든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왕이나 노비나 똑같은 존재다.
네.
민심이 천심이다. 이거는 그 당시 이 왕조로 보면 역모죠, 역모.
역모.
그게 민주주의의 주장이었어요. 근데 그 후예들이 3.1운동도, 독립운동도, 4.19도, 부마도, 5.18도 요랑쟁도 한 거예요. 근데 절반의 실패, 절반의 승리였잖아요. 미완의 혁명이었고.
네, 예.
이번 2017년에 최초로 성공한 혁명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뽑힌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거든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보통 다른 대통령하고 좀 다르다.
그렇죠.
상징성과 대표성이.
이제 저는 그래서 이게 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서도 다른 정상들에 비해서 조금 힘이 실리는 이유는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정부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G20 처음에 가셨을 때 메르켈 총리가 너무 궁금했다잖아요.
네. 그래요.
한국 현대사, 세계 현대사를 통틀어서 130년 동안 이렇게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혁명이 성공하는 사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네. 네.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런 촛불혁명을 통해서 탄생한 취임한 문재인 대통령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세계 최초죠. 어떤 사람인지. 아.
그게 너무 궁금했다는 거 아니에요. 메르켈 총리가.
예, 예.
봤더니 얼굴까지 잘생겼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사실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유권자들이 꼭 판단해야 될 핵심적인 깐깐한 기준은 뭐가 될까 이걸 좀 여쭈고 싶었는데요. 27초가 지나고 있기 때문에 10초 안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겠어요? 안 되겠죠? 다음 시간에 할까요?
문재인 정부 성공 여부에 대한 표심.
<laughs> 알겠습니다.
누가 도움이 되냐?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네. 우리 PD가 너무 귀엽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지지그룹들은 첫째, 분란 없이 가라 해요.
분란 없이 가라.
예. 경선 과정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되 좀 볼썽사나운 짓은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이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마 이번 지방선거 경선 과정에서 내부 총질러들은 아마 망할 것 같다.
네.
그래서 그런 걸 잘 읽어야 돼요, 지금. 그리고 이제 어쨌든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께서는 문재인 정부 성공, 이것이 최종 목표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나서 정권 재창출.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하는 인물이 누구냐, 이런 것이 첫 번째 기준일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5개 정당이 있잖아요.
네.
원내에. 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이렇게 있는데요.
네.
어떻게 좀 지방선거.
네네. 그렇군요.
서울시장 선거 출마를 접으셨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왜 그런데? <laughs> 네.
어느 날부터 이렇게 밥을 안 먹어도 시장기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시장기를 못 느껴서 시장 출마를 안 한다.
네. 그 전에는 밥을 먹어도 시장기를 많이 느꼈어요.
네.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밥을 안 먹어도 시장기가 별로 없어.
네.
그래서 시장을 접었죠.
아니, 근데 실제 그 시민들께 여쭸잖아요.
네네.
SNS를 통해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의견을 구했어요.
네. 네네.
그 결과를 보고 판단하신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거였어요. 정청래는 행정보다는 정치. 다. 그리고 서울시정이라는 어쩌면 수세적인 행정가.
네. 될 거라고 보세요. 민주당의 경우에는 9 플러스 알파, 그다음에 자유한국당은 6 플러스 알파, 수성론, 그리고 대구시장 선거에서 뺏기면 자유한국당 문 닫겠다라고 홍준표 대표가 이미 일찌감치 선언을 한 바 있거든요.
예. 일단 이런 큰 선거에서 정당에서 후보를 내지 않는다는 것은
네, 일단. 네.
장애 가지 않는 거죠.
장애 가지 않는 거죠.
예.
그럼 후보를 안 낼 거라고 보세요? 자유한국당이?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사실은 일여 다 야구도잖아요.
그렇죠.
가뜩이나 지금 지지율이 야당이 없는 상태에서 일여 다야 구도에서는 필패 구도잖아요.
네.
후보 구도상. 그렇게 봤을 때 야권들이 라기보다는 좀 더 공격, 공세적인 정치가, 그래서 최전방 공격수 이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네. 최전방 공격수. 예, 예.
그리고 당신이 돌아갈 자리는 서울시청이 아니라 국회다.
네.
이런 얘기가 대체적으로 많았어요.
마포다?
마포를 포함해서 그래서 제가 그렇게 표현했죠.
<laughs> 마포를 포함해서.
많은 제가 여쭤본 분들 그 의견들은 당신은 축구 선수, 그 축구 선수 중에서도 최전방 공격수인데 왜 자꾸 농구 코트에서 뛰려고 그러느냐.
네.
당신이 축구를 할 때 가장 빛났다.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역할과 포지션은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아니다.
네.
라는 주문을 많이 하셨어요.
그럼 다음 총선에는 출마를 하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서울시장 계속 안 나오실 거예요?
이제 이번 선거 끝나면 4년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laughs> 네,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느낄 수도 있으니까.
그때 또 시장기를 느낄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딴 데로 고할 수도 있고.
<laughs> 딴 데로 갈 수 있고.
네.
<laughs> 그건 알 수가 없다.
네.
근데 지금 보니까요, 지금 많이 후보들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올 초부터 막 뛰기도 하고, 당내 경선도 뜨거울 것 같고.
네.
근데 대체로 눈치 작전을 해서 5월 초 정도까지는 후보를 좀 감출 것 같다. 이런 보도도 있어요. 근데 드러내놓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니, 뭐, 감춰질래 감춰질 수가 없고, 다 뛰는 게 보이던데요, 뭐.
그렇죠. 네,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지방선거 결과. 물론 이제 지금 당인이시기 때문에 자당에게 유리한 <laughs> 말씀을 하시겠지만.
이제 이런 거죠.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 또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네.